한 분씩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염정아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아, 염정아 씨 너무나 화려하고 멋진 의상과 함께 중앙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아시안게임 사격 은메달리스트 출신이자 현재는 일명 강수대 악어. 자, 염정아 씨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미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레이스 한번 보여주시죠. 염정아 씨. 그렇죠. 와우. 시선 오른쪽. 어, 김예지 선수가 긴장하겠는데요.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완벽합니다. 와우. 염정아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미법에 아, 황정민 씨가 박수를 치며 등장해 주셨네요. 역시 멋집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마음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배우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엄지척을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일명 쌍따봉을 부탁드릴까요? 왜 그렇죠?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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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도 한번 해주세요. 이거죠? <laughs> 황정민. 자, 황정민 씨 그 자리 두 분이 드디어 여러분 크로스로 만났습니다. 환상의 반전 부부 케미. 두 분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영화 제목에 맞춰 크로스 포즈 한번 가볼까요? 두 분. 그렇죠. 얼굴을 가리지 않게. 자, 어, 정말 특이하게 크로스를 하시는데요. 자, 사, 살짝만 내려주시고 좋습니다. 자, 시선 왼쪽입니다. 저쪽입니다. 그렇죠. X자로. 네, 크로스. 좋습니다. 해서 시선 왼쪽. 정면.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그 주먹. 혹시 교체 하트 그 손에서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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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지금, 지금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아, 예. 와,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두 분 역시 황정민, 염정아. 네, 완벽합니다. 감독님께서 네, 이렇게 가까이 세 분 서주시면 됩니다. 이쪽이 중앙이어서요. 중앙을 맞춰주시면 네, 저기, 자, 자, 세 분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네. 자, 찐친캠이 느껴지는 왼쪽 끝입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봐주시고요. 감독님까지 함께 교차 크로스 한번 가볼까요? 크로스 크로스. 염정아 씨가 두 손을, 그렇죠. 그래서 손을 살짝 <laughs> 내려서, 살짝 내려서, 네, 얼굴 안 가리게. 감독님 살짝 크로스를 더 들어주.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죠. 이겁니다. 시선 왼쪽 같이 파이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로스 파이팅! 아, 좋습니다. 파이팅 한 번 더. 세차게 파이팅! 파이팅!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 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세 분 고맙습니다. 네, 무대 옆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